안녕하십니까, blue sun입니다. 페트로막스 석유랜턴 요 캠핑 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시고 그러는데, 요 페트로막스 토치 달린 페트로막스 석유랜턴을 오늘은 점검, 분해, 정비, 사용법 등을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트로막스 하면 뭐 혹자는 뭐 캠핑장의 깡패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그만큼 불이 밝고 여러 캠핑 회원님들이 선호하시는 랜턴인데 한번 뜯어서 한번 보고 정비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후드를 열고요. 이거는 민수용이라 크롬 도금되어 있는 부분이고, 장갑 좀 끼고 하겠습니다. 장갑 안 끼고 해다가 또 아까도 여기 찍혀가지고 너무 아파요. 요거 이 부분은 이제 inner casing이라고 그러고, 여기는 믹싱 튜브, 석유와 공기를 혼합해서 빛을 내주는 부분이죠. 요거는 이제 멘틀이 달려 있는데 멘틀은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오리지널 노즐, 세라믹 노즐이 있고, 위에는 챔버라고 하고, 이렇게 이제 inner casing부가 있고, 요거 이제 대등유리, 일명 350, 510P 유리, 대등유리라고 하고, 요 이제 가스 대등하고 유리 사이즈가 같다고 그래서 대등유리라고 하는 거예요. 요거는 방열판, 오리지널 페트로막스네요. 이 프레임을 먼저 이제 분해를 하시고, 시간이 많지 않아서 스피드를 조금 올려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고정판하고 알코올 받이하고 있고요. 이렇게 하면은 프레임이 이렇게 분리가 되죠. 프레임. 이제 여기 토치가 달려 있고, 기화기, 하부 기화기 로드가 있고, 압력계가 있고, <clears throat> 토치 관을 한번 빼고 이렇게 토치를 분해해 보겠습니다. 토치 분해할 때는 여기 요 간극이 공간이 잡아가지고 딱 맞는 아주 얇은 렌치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토치를 분해하고요. 토치 정비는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화기를 이렇게 기화기, 여기 이쪽 부분을 하부, 이쪽을 상부, 여기는 이제 제네레다라고도 하고 그러죠. 이 콕을 돌리면 침은 위로 올라가고 아랫부분은 떨어지면서 연료가 공급되고 차단되고, 떨어지면 바킹이 스프링으로 가서 맞겠죠. 한번 조금 이따 뜯어보고 이것도 한번 보고, 펌프가 가장 중요한데 펌프하고 이 안에 체크밸브, <clears throat> 이 안에 체크밸브가 있는데 반드시 이런 일자 홈으로 된, 간혹 뭐 없는 분들이 이런 일자 드라이버로 하다가 넘어가면 체크밸브가 망가지죠. 이렇게 일자 홈이 있는 체크밸브 전용 렌치를 사용하셔서 이렇게 체크밸브가 나오고요. 남링에서부터 체크밸브 바킹까지 한번 교체를 해주시고, 체크밸브도 이 몸통을 전용 렌치를 이렇게 물어주면 깔끔하죠. 이 펌핑감은 이 스프링이 텐션이 좀 중요하고요. 체크밸브 바킹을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 에어 상시방에서 판매하는 원통형 <clears throat> 이런 이제 체크밸브가 여기 들어가고 나면 이게 깊이가 깊어서 얘가 들어가고도 이 턱이 올라올 때는, 이럴 때는 새로 공급되는 바킹이 없으니까 깊이를 이런 다이아몬드 줄 같은 걸로 깊이를 살짝만 좀 갈아주세요. 이거 판이 얇으니까 몇 번만 문지르면 높이가 팍팍 낮아지죠. 지금 공급되는 바킹에 맞게 모든 부품을 맞춰서 쓰셔야 돼요. 이렇게 조금만 갈아주시고 체크밸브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넣고도 조금 들어가면 넣은 상태로 조금 더 이렇게 갈아주시고, 고무하고 체크밸브 높이하고 이렇게 맞춰주시고, 다시 조립하고요. 납링도 새로 바꿔서 넣어주시고, 가죽 바킹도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가죽이 상태가 안 좋으면 가죽 바킹도 교체를 해주시고, 상태가 좋아서 기름만 바르고, 네. 이렇게. 그다음에 압력계도 바킹을 새 걸로 바꿔주시고, 압력계 여기 들어가는 바킹들은 전부 제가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화기와 토치에 들어가는 납바킹은 무조건 빼서 바꿔주셔야 돼요. 이렇게 납바킹을 빼서 바꿔주시고, 토치에 묻어있는 납바킹도 빼주시고, 자, 그럼 토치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토치를 보면 이쪽에 고무가 있고요. 고무가 딱딱해서 이것도 좀 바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노즐 안에 노즐하고 공기하고 혼합할 수 있는 안쪽에 있는 노즐이 있고, 그 다음에 공기, 연료 이송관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 메쉬망이 좀 들어가 있고요. 이거 한번 분해해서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송관부터 분해를 해보고요. 이게 보면 공급됐던 14mm가 기화기에 타이트하게 맞으면 이렇게 이쪽 한쪽은 안 맞는데, 반대로 이 토치에는 아주 미세하게 좀 커요. 약간 유격이 좀 심해요. 이런 거 14mm 이런 공구를 만드셔서 정비하실 때 이렇게 써주시면 노즐 먼저 풀어주시고, 이렇게 분해가 됐어요. 이 노즐은 구멍이 이제 하나가 있고, 이곳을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가운데 구멍이 있고 양 가장자리에 구멍이 두 개 있습니다. 요거 청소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세워주시고, 토치는 0.13mm 강선으로 양쪽이 가장자리를 보면 요 두 군데 가장자리가 공기구멍, 가운데가 연료구멍이에요. 요 구멍으로 침으로 구멍 확인 이렇게 해주시고, 빛에 비춰보면 이렇게 구멍 3개가 나란히 보여요. 눈에 가까이 대시면 이렇게 보이면 요거 이제 확인을 해주시고, 요것도 청소를 깔끔하게 해주시고, 요 두 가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필터는 이런 토치로 살짝 지져주시면 이렇게만 태워주셔도 이렇게 청소하셔서 매화로 한번 불어보시고 잘 나오나 다시 토치를 조립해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아래로 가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토치 레바가 들어가고 와샤로 채우고, 여기는 살짝 채우고 이 위에 거, 이 노즐은 꽉 채워 주셔야 돼요. 요거를 에어로 한번 불어 보겠습니다. 에어로 청소를 했고요. 하담 후에 조립을 하고, 이 아래쪽을 잡고 노즐은 단단히 조여 주셔야 돼요. 납바킹을 끼우고 토치를 먼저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아주 강력하게 조이고요. 요거를 고정 너트를 살짝 풀으셔서 토치 위치를 맞추시고 이 토치하고 이렇게 마주 볼 수 있게 레바는 살짝만 조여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토치 이렇게 정비가 끝나고요. 기화기를 한번 보면 안에 로드를 한번 풀어 볼게요. 카본이 많이 껴서 이렇게 풀리고요. 로드는 이 렌치를 통해서 이 가운데를 이렇게 빠져. 하부 로드, 상부 로드 카본 좀 제거하고요. 요것 아래에 여기도 바킹 있죠. 바킹 상태 한번 보고 카브레타 바킹. 요 바킹이 망가지면 핸드 휠을 막아도 연료가 차단이 안 돼. 요거를 잘 보시고 한 번씩 바꿔주시고, 요거는 지금 상태가 아주 깔끔하네요. 다시 조립하도록 할게요. 이 상태로 기화기를 조립을 해주세요. 이렇게. 조금 큰 몽키로 강하게 좀 돌려주시고, 나중에 한 바퀴를 너무 강하게 돌리다 보시면 밑에 이 부분 납된 부분이 돌아가고 새는 경우가 있어요. 너무 무리하게는 하지 마시고, 여기서부터 이제 돌아서 자리만 잡으면 스톱하는 정도로. 요 핸드 휠하고 가운데 센터하고 반드시 맞출 수 있도록 이렇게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내부 로드를 집어넣고.